네, 안녕하세요. 직진TV입니다. 오늘은 골목식당 어제자 방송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맨 마지막 집이었어요. 불막창 집인데요. 치킨 바베큐, 불막창, 불족발 전부 다 하는 집입니다. 가장 전문이 뭔지 몰라 하고 있어요. 보니까 매출의 99%는 배달 손님이래요. 홀에 손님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. 남편에게 배운 조리법으로 아내분이 요리를 하고 계시고 남편분이 아내분한테 좀 잔소리를 합니다. 그래서 빨리 다른 일은 했냐고 이렇게 조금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을 하세요. 백종원 대표님을 만나고 또 백종원 대표님에 대한 칭찬을 막 하고요. 자기 학원 다니면서 조리사 자격증 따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근데 음식을 하는 장면에 막창을 미리 초벌을 해놓은 거를 냉동 포장을 해가지고 주문이 들어오면 포장만 열어서 전자레인지에다가 굽는다고 해요. 그래서 막창 초벌해놓은 걸 미리 구워놨다가 전자레인지 넣는다. 냉장 보관해둔 막창을 데우는 방식이고요. 중요한 거는 야, 여기서 좀 충격적이더라고요. <laughs> 이 어머니께서 지금 등 굽이고 계신 그 밑에서 후라이팬을 꺼낸 게 저거 위에 있는 후라이팬인데, 아, 이거는 거의 뭐 시장에 닭강정집이나 뭐 이렇게 할 것 같은, 근데 그런 양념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이미 좀 굳어있는 듯한 양념이어가지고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비위생적이게 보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프라이팬에 양념이 묻은 사람들도 다 놀라고요. 백 대표님 자리에서는 화구가 안 보여서 즉석에서 이렇게 아니 그 왜 안 씻고 그렇게 하냐라고 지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아우 저 아니 뭐 짜장면 양념도 아니고 이게 양념 위에다가 이제 양파를 넣고 전자레인지로 데운 막창을 꺼내서 막창과 양념 채소를 어제 씻지 않았던 그 양념 후라이팬에 넣습니다. 왜 저걸 안 씻었을까 하는데 뜰채로 따로 떠서 또 직화를 하기 시작하고요. 직화된 막창을 다시 한번 떡과 한 번 더 볶습니다. 그래서 불막창이 2만원이에요. 근데 이렇게 봐서는 정말 맛있어 보여요. 아, 이래서 사실 곱창과 막창을 저희 부모님도 잘 먹지 말라고 예전부터 말했던 게 위생 상태가 좋지 않다. 막창 같은 경우에 막 그런 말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도 맛있으니까 가끔씩 그 아는 집들은 찾아가서 먹는데, 와, 오늘 좀 충격 먹었어요 진짜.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는 메뉴여가지고 누가 이런 후라이팬에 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죠. 또 여기 99%가 배달 손님이라고 하니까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치킨 바비큐 양념인데 다른 프라이팬이 등장했는데도 프라이팬이 이 모양이에요. 아까는 이거였고 지금은 이거에 <laughs> 똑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건 위에서 바로 카메라가 찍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사실 그 문제의식 자체가 지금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아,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났어요. 골목식당에 신청할 정도면 이 정도 각오를 충분히 하시고 그 주변 정리라도 조금 하셨을 것 같은데 이게 전혀 안 됐다는 게, 아, 너무 순박하거나 약간 개념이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정말 순박하게 일을 해오셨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아니면 둘 다거나요. 치킨 바비큐는 밖에서 굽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린다 얘기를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지금 밖에 구운 치킨이 안쪽 살이 좀 안 익으니까 그것도 전자레인지에 넣어가지고 익힌 다음에 다시 그 양념에다 볶습니다. 또 빛깔은 또 괜찮아요. 이거 이 제조법을 모르면은 그냥 맛있게 먹었을 것 같긴 해요. 사실 이 양념 가지고 맛있게 못한다? 아, 그거는 안 됩니다. 근데 이 맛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조리법이나 뭐 양념 그런 거에 대해서 지적도 분명히 들어올 텐데 그걸 떠나서 위생 자체가 큰일 나가지고 이제 백 대표님이 먹으려 그러는데 정혜선 씨가 이 대표님 먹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고, 치킨을 좋아하는 김성주 씨를 부를 것이냐 막창을 좋아하는 인선 씨를 부를 것이냐 고민하다가 인선 씨를 내려오라고 하는데 인선 씨가 <laughs> 선택당했는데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이시고 그래서 막 달려갑니다. 김성주 씨가 아까 요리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 프라이팬을 비닐에 담아놓고 쓰냐, 물엿이다 보니까 뭐 들어가지 말라고 비닐에 담아놓고 한다고 해요. 일 시작할 때는 그래서 꺼내고 소스가 많이 묻었을 때만 닦는다고 해요. 그래서 그게 뭐 많이 묻었을 때 기준이 언제냐, 하루에 한 번은 닦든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닦는다고 해요. 소스가 옆에 묻으면 싹 닦아놓는다. 이 정도의 위생관념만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. 그래서 음식이 나가는 횟수에 따라서 프라이팬을 닦는 횟수가 그때그때 달라진다고 해요. 결국엔 그냥 귀찮아서 안 한다는 거예요. 진짜 더러워 보이기 전까지는 전혀 안 닦으신다는 거예요. 며칠 동안 안 닦은 상태인가 하니까 하루 이틀 정도 된 것 같다. 지금 바쁘진 않아서 요즘엔 조금 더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고 이제 문제의식을 조금 느끼신 것 같아요. 이것만 하고 방송이 끝나고요. 장사 중단 위기 해가지고 백종원 대표님이 지금 이렇게 장사하시면 안 된다고, 장사 중단하세요, 큰일 나요, 사고 나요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십니다. 위생 상태를 싹 둘러보시더니 대충 청소해서 될 일이 아니다. 김성주 씨와 정인선 씨도 투입이 돼서 버릴 것들을 싹 다 버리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아까 컴퓨터 책상이 전에 비해서 엄청 깨끗해졌죠? 이러다 가게 주인도 버리겠다고 얘기를 하고, 인테리어를 싹 다 한다기보다는 정말 그 가게의 어떤 찌든 때 그런 게 엄청 많나 봐요. 그래서 진짜 집기를 싹 다 빼고 다시 재건하는 재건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끝나서 살짝 저도 어떻게 찰지게 혼났나 궁금했다가 다음 주로 미뤄져서 되게 아쉬운 마음인데, 안 그래도 야식으로 막창을 시켜 먹진 않는데 더 시켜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집이 아니 위생 쪽으로 이렇게 문제가 돼버리면은 이게 아무리 골목식당에 나와서도 이게 사람이 많이 몰릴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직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꼬박.